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이야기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이야기에 이어서 이 총액임금제 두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 지금 그 기사는 전교조 신문 1992년 4월 13일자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은 ILO공대위 주최 기자회견하는 장면입니다. ILO 공대위는 1991년 말에 전노협 업종회의가 만든 전국 조직입니다. 본래 ILO 조약 비준과 노동법 개정을 위한 공대위로 출범했습니다만 사실은 노동자들의 임단협 투쟁 시에 주요하게 전국 조직으로서 구심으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대정부 요구를 하게 됐고, 대정부 항의투쟁 그리고 전국적인 농성을 전개했습니다. 4월 27일자, 사실 뭐 전교조가 그때 의외로 교육적인 문제를 포함해서 이 전국적으로 임금 투쟁과 관련된 기사를 많이 실었습니다. 1992년 4월 27일자 전교조 신문인데요. 그 4월 21일 날 노동부장관 면담을 요구하는 그런 사진을 다시 실었습니다. 여섯 번째 그 노동운동 이야기할 때 노동부 항의 방문하는 그런 프랭카드를 들고 ILO 공대위 대표자들이 항의 방문한 사진을 여섯 번째 기사 설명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6월 3일자 한겨레 신문입니다. 1992년 6월 3일자 한겨레 신문인데요. 역시 4월 21일, 1992년 4월 21일 노동부 장관 면담을 요구하면서 과천 노동부 청사 앞으로 행진을 하게 됐는데 경찰이 막아섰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사진이죠. 단병호 전노위원장 얼굴 모습도 보이고 저도 이때 참여를 한 바가 있습니다.
1992년 하면 노태우정권 그 마지막 임기 해입니다. 노태우정권 마지막 임기 때 그해 봄에 총액임금제라는 것을 통해서 임금억제 정책, 사실은 노태우정권 때 이 노동자들이 민노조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2,000명 정도가 구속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운동 탄압도 많이 했고, 또 특히 자본의 요구를 수용해서 임금억제 정책을 정부가 나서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ILO 공대위가 노동법 개정을 위한, ILO 조약 비준화 노동법 개정을 위한 전국 조직으로 출범했습니다만, 당면한 노동자들의 임금과 고용에 관한 주요한 투쟁들의 전국적인 구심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곱 번째 노동운동 이야기 총액임금제 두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